안녕하세요. 미쿡 엔지니어입니다. 현재는 실리콘밸리 지역에서 어, 빅테크의 스태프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의 두 가지 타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두뇌형 엔지니어와 경험형 엔지니어입니다. 자, 두뇌형 엔지니어란 알고리즘, backend 아키텍처, 시스템 디자인, 그리고 product 개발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두뇌형 엔지니어는 말 그대로 머리가 좋은 사람들입니다. 알고리즘 문제를 척척 풀고 복잡한 시스템 아키텍처를 설계하고 backend logic을 최적화하는 데 능하죠. 이런 분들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납니다. 추상화, 설계, 최적화에 강하죠. 기술 트렌드에 민감하고 새로운 언어나 framework도 빠르게 익힙니다. product 중심 사고가 강해서 사용자에게 빠르게 가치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약점도 있습니다. 운영 경험이 부족할 수도 있고요. 실제 서비스에서 장애가 났을 때 당황할 수가 있습니다. 만들고 끝! 이후에 유지보수나 운영을 간과하기도 합니다. 한편 경험형 엔지니어란 에스알이나 DevOps, 데이터 엔지니어링, 플랫폼 엔지니어링을 하시는 분들을 말합니다. 경험형 엔지니어는 앞에 두뇌형 엔지니어와 약간 다른데요. 이들은 꾸준히 묵묵히 시스템을 운영하고 개선하며 성장하는 타입입니다. 특징들은 이렇습니다. 인프라부터 배포, 모니터링, 장애 대응까지 전반적인 시스템 운영에 능숙합니다. 실전 경험이 풍부하고 무엇보다 안정성과 신뢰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한번 문제가 생기면 원인 파악부터 재발 방지까지 책임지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이분들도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운영 위주로 일하다 보면 코드 구조 설계나 추상화에 약할 수도 있어요. 또한 최신 기술이나 framework에 뒤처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들은 회사의 숨은 영웅이거든요. 자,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요. 이제 두뇌형은 backend나 product, 알고리즘 쪽에서 일을 하고요. 추상화나 설계에 능하고 강점으로는 빠른 문제 해결이나 설계 능력이 강합니다. 하지만 운영 실무 경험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커리어 초기에는 두뇌형으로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커리어 후반에는 아키텍처나 기술 리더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험형으로는요, 인프라, 운영, 데이터 쪽에서 일을 하고요. 기술 성향은 시스템 자동화, 그리고 강점으로는 안정성, 신뢰성, 실전 대응. 하지만 약점으로는 구조적 사고가 부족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리, 커리어 초반에는 느리지만 탄탄하게 쌓아가다 보면은 커리어 후반에는 tech lead나 인프라 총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둘 중 누가 더 좋은가요? 정답은 없습니다. 두뇌형은 빠르게 성장할 수 있고 경험형은 탄탄하게 성장합니다. 두뇌형은 product를 주도하고 경험형은 시스템을 지탱하죠. 각자의 길이 있고 각자의 강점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이해하고 그에 맞는 성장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내가 두뇌형이라면 운영과 인프라 쪽도 경험해보세요. 실제 서비스의 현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경험형이라면 알고리즘이나 시스템 설계 공부도 해보세요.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두 가지 타입은 서로 경쟁하는 게 아니라 협업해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커리어 방향을 고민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